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스포츠 경기에서 응원의 힘은 대단합니다. 선수들은 관중들의 응원 소리를 듣고 지쳤던 마음을 다잡고 다시 뛰기도 합니다. 축구에서 응원단은 13번째 선수라 불릴 만큼 그 중요성을 인정하고 있죠. 우리는 인생이라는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응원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을 향하여 한없는 응원을 보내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은 우리 인생을 믿음의 경주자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경주자로 달리는 우리는 혼자만 달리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는 이미 이 길을 달려간 사람들이 있지요. 허다한 증인들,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경주를 잘 감당해 왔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달려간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어요. 또 우리 안에는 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 달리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함께 유혹을 잘 이기고 잘 감당해 나감으로써 믿음의 승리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무엇보다 우리에게는 믿음의 분명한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예수님께서 친히 이 경주에서 가장 큰 모범을 십자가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의 고통과 부끄러움을 참으셨어요. 예수님은 고난 이후에 올 기쁨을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를 인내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경주를 잘 감당해낼 수 있는 것이죠. 좋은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훈련의 과정이 필요하듯이 우리도 우리 인생 가운데서 훈련을 받으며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탈할 때 징계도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 징계는 우리를 좌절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바르게 세우기 위한 징계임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잘 받아들이는 사람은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으로 잘 성장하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성장통을 겪지요. 육체적인 성장통도 있지만 정신적인 성장통도 있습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잘 믿어보려고 하면 유혹이 찾아옵니다. 마음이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바로 믿음의 성장통을 겪는 것이죠. 아이들이 성장통을 잘 극복하면 훌륭한 성인이 될 수 있듯이 우리 또한 믿음의 성장통을 잘 이겨냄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를 받은 로마교회 성도들은 많은 고난 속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믿음 때문에 불이익을 당했으며 감옥에 갇혔으며 재산을 빼앗기게 됐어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믿음을 버리려는 사람들이 생겨났고 로마 교회는 위기를 맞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오늘 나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어떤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요? 쉽게 말하기 어렵습니다. 히브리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 어려움과 역경이 있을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를 징계한다고 해서 자녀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듯이 믿음의 삶에 고난이 찾아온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 또한 고난을 감내해 내셨음을 기억하며 그분을 바라보며 고난을 이겨낼 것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에 믿음으로 인한 고난이 올지라도 주님을 바라보며 인내로서 우리에게 당한 경주를 잘 감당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시는 그 주님을 의지함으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복된 주일을 잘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샬롬.